반갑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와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이, 결국은 우리 수명이 이제 백이십, 백오십까지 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은 이제 건강을 가장 이제 중요시하게 되는데, 예, 건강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그리고 이제 귀농귀촌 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작물을 심을 것인가. 기존에 이제 농민분들이 하고 계시는 건 하시지 마십시오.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을 뿐더러 가격 하락의 원인이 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 건강을 생각하는 야초 또는 산에서 나는 풀, 그러니까 야, 산야초라고 해야 되겠죠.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합니다. 뭐 덜야자를 쓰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건강을 생각하는 약초를 중심으로 엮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백 강을 어, 짧게 간단히, 긴 거 싫어 하시더라고요. 짧게 해서 백 강의 산야초를 제가 총망라해서 음, 삼 분 정도씩 이제 잘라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재밌게 봐주시고 앞으로 귀농귀촌 하셔가지고 어, 뭘 하셔야 될지, 어떤 일을 하셔야 될지, 예, 그리고 우리 공부도 하면서 함께 어, 귀농귀촌도 계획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시-, 어, 첫 번째는 우리가 이제 야관문이라고 많이 일컬어져 있습니다. <laughs> 이게 일명 이제 정력제로 많이 알려져 있죠. 그리고 이 다른 말로는 천리광이라도 하고, 우리 학술적으로는 비수리라고 합니다. 전문용어로. 이게 이제 여러 해를 사는, 어, 식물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꽃이 있지 않습니까? 예, 꽃이 있고, 예, 잎이 요렇게 원추형으로 길게 나 있고 잎이 아주 딱딱합니다. 그래서 멀리서 보면 키가 한 팔십, 구십까지 정도 많이 크죠. 어, 요게 이제 일명 비수리 당뇨를 잡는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은 어떻게 이제 채취를 하느냐 하면 잎, 잎이란다. 잎이 아니고 꽃이 있죠. 꽃이 이렇게, 어, 피었을 때 비로소 효과가 있습니다. 꽃 피기 전에는 약효가 좀 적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어, 옛날에는 소위 단술, 어, 단술을 다른 말로 뭐죠? 약술이라고 합니까? 예, 약술 이렇게 담아서 먹기도 하고, 최근에는 이것을 이제 효소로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요걸 이제 아래 마디 잘라 가지고, 예, 더 이제 한 오 센티미터 정도씩 더 자릅니다. 잘라서 뭐 십 센티미터 정도 해도 되긴 되지만, 잘라서 이제 깨끗하게 씻습니다. 씻어서 설탕을 이제 요 부피에, 요 부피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를 하시면 됩니다. 이 부피라고 하면 지금 상당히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어, 대충 이렇게 놓으면 부피가 이제 커지니까 <laughs> 들어가기가 어렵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무게로 하겠습니다. 어, 무게로 한다면은 이제 요 생초로, 어, 무게로 했을 때, 어, 요 무게의 절반 정도만 넣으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절반 정도를 이제 아래쪽에 포개 놓는 거죠. 포개 놓고 이 항아리가 요렇게 있으면 요 전체가 항아리라고 하면 여기다가 이제 한층 깔고 그 다음에 설탕을 요렇게 뿌립니다. 그럼 설탕 중에도 어떤 설탕이 좋느냐 하면 백설탕, 갈색설탕, 흑설탕이 있는데 가장 좋은 것은 갈색설탕을 추천을 드립니다. 녹는 시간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백설탕은 좀 권하지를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위에다가 살짝 보일 정도씩 착착 층층이 해서 나중에는 이제 삼 배 있지 않습니까? 항아리 삼 배로 이렇게 뚜껑을 닫아 놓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한 석 달 정도 지나면은, 어, 어느 정도 이제 숙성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 도시에 계시는 분들은 베란다에 놓으시면 햇빛이 들지 않습니까? 햇빛이 안 들게 하셔야 되고, 온도가 또 조금 높다 하면은 한 두 달 정도, 한 사십 일, 오십 일 정도 만에 이 거의 발효가 또 되기도 합니다. 효소가 되죠. 그래서 이제 이 온도에 따라서 이제 숙성 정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요것은 제가, 어, 오십 일에서 뭐 오십 일 내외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 배를 덮고 이제 삼 배 위에다가 뚜껑을 항아리를 덮죠. 그렇게 해서 한 오십 일 정도만 여러분들이 숙성을 시키시면 원하시는, 음, 그 효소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겉으로 보기에는 효소가 다 됐는데 실제 보면은 완벽한 발효는 아직 덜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더 한 번 더 뒤집어 줘야 됩니다. 이렇게 뒤집어 준다는 말은 무슨 얘기냐면 이게 안쪽이 골고루 섞였다고 생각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아, 완전하게 이제 물이 되어서, 어, 나올 때까지는, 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막 어떤 데 보면은 설탕이 떡진다 그러죠. 떡져 있고 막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 경우는 설탕을 좀 많이 넣어서 그런 경우니까, 아, 혼합을 잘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해서 이제 한 사오십 일, 이제 원래 기간 오십 일 정도를 더 이제 뚜껑을, 어, 닫아 두시면 됩니다. 닫아 두시고 나중에 이제, 어, 요게 한, 그러니까 결국 오십 일, 오십 일은 백 일 정도 되죠. 그러니까 거의 한 다섯 달 내지 여섯 달, 어, 정도가 지나면은 요게 이제 발효가 완료가 됩니다. 발효가 완료가 되고 나면은 <clears throat> 이걸 이제 마음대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당뇨에 좋다고 해서 먹는 건데 <laughs> 오히려 이게 잘못 먹으면 당뇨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설탕이기 때문에. 그래서 완전 이게 분해가 되는 상태, 이 드셔보시면은 단맛이 훨씬 덜합니다. 약간 신맛이 조금 비치는, 어, 그런 정도에서 이제 드시되 하루에, 어, 많이 무리해서 드시지 말고 적당량 하루에 이제 물에 타서 요것을 열 배액 정도의 물에 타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공복에, 어, 이 회 정도. 그러니까 그 우리 일반 스푼 있지 않습니까? 밥 먹는 스푼으로 한 세 스푼씩 하고, 어, 물에, 어, 믹스 혼합해서 드시면은, 어, 당뇨에 좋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침 저녁 그 어느 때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어느 때냐 하면 아침 전에 이제 공복에 드셔도 좋고, 그러니까 한 열 배의 희석을 하셔야 됩니다. 약간 미지근한 물에. 그리고 이제 주무시기 전에 저녁 먹고 또 드셔도 좋는데 그게 참 어렵습니다. 현실적으로 어려울 때는 뭐 점심 먹고 그 저녁 드시기 전에 그 사이에 드셔도 효과가 있다 하는 말씀까지 드립니다. 오늘은 소위 이제 비수리, 일명 야관문이라고 하는 이 당뇨 잡는 약초 첫 번째 일 번을 설명을 드렸습니다.